없을 때는 이제 원시적으로 완전 갈아줘야지. 어차피 이 여과를 할 거기 때문에 이게 너무 깨끗 안 해도 되거든. 그치?
자연 맷돌입니다.
이게 금방, 콩이 금방 깨져.
네.
커피가. 커피 무슨 커피 좋아하냐?
저는 아이스 바닐라 라떼 좋아합니다.
아이스 바닐라 라떼?
예.
원두밖에 없어. 아바라?
<laughs> 아, 맞아.
바닐라 잎이지?
예.
따가지고 와.
알겠습니다.
<laughs> 한국?
한국 아닙니까? <laughs> 직접 해본 건 처음입니다.
처음이지.
예. 전 사실 입에 넣고 이빨로 가는 게 제일 좋은데.
향을 좀 더 느껴야 되잖아, 우리가, 그지?
네.
아, 요 느낌 좋다, 근데. 다 갈았지, 이제. 오, 엄청 곱게 갈았네. 이 정도면 되겠다. 냄새 한번 맡아봐봐.
아, 좋아. 예, 카페 온 것 같습니다.
오, 카페. 백초백락 카페 오픈했습니다. 백초백락 카페에 여러분들 초대합니다. 좀 이빨에 근데 이렇게 원두가 좀 낄 수도 있어요, 근데.
네.
그럼 뭐 물을 이제 끓일까? 뭐 생수까지 주는 거예요? 이 사치야, 사치. 우리 흙탕물 정화해서 먹으면 돼요, 여기는.
흙탕물을 정화해서 드신다고요, 커피를?
아, 정화해서 충분히.
안 될 것 같은데.
필요 없어, 이런 거. 필요 없어, 이런 거.
그럼 여과해서 한번 드셔보실까요, 형님?
여과해서 먹을게요. 여과 할 수 있잖아.
네, 가능합니다.
여과해서 먹자.
네.
오케이. 저 여과해서 먹을게요. 양말을. <laughs>
어제부터 신었던 양말인데 이거 물맛은 보장 못할 것 같습니다.
물맛은 보장 못하겠다.